안녕하세요. 아우디 김준 딜러입니다. 어제는 낮부터 눈이 내리기 시작하면서 저녁에 많은 눈이 내렸습니다. 날씨도 춥고 도로 환경이 많이 좋지 않으니 항상 안전운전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세단 라인에 이어 SUV 할인 프로모션이 좋은 차량과 재고를 안내를 해드릴까 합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Q five, Q seven, Q eight 모델입니다. Q three 모델은 현재 디젤 모델 재고가 없으며 디젤 스포트백 아니면 가솔린 모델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Q five 모델은 디젤과 가솔린 모델 현재 재고가 색상별로 딱 한 대씩 남아있기 때문에 좋은 조건이 진행 중일 때 원하시는 컬러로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게다가 이제 계약 마감까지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남았습니다. 십이월이 끝나면 모든 프로모션이 종료되니 그만 고민하시고 차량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추천드릴 차량은 아우디 Q seven 모델입니다. Q seven 모델은 사십오 티디아이 모델은 여유가 있으며 오십 티디아이 모델은 재고가 별로 없습니다. 오십오 티에프에스아이 모델은 재고가 모두 소진되었습니다. 할인율 굉장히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빠르게 연락주세요. 마지막으로 여기 안 보이는 Q eight 모델은 디젤, 가솔린 전체적으로 재고가 여유있게 준비되어 있으며 가솔린 모델보다 디젤 모델이 조금 더 좋은 프로모션이 적용 가능합니다. 십이월에는 법인 MOU 할인 프로모션이 추가, 추가적으로 진행 중이니 상담을 하실 때 가족 중에 대기업 다니는 고객님이 있다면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그러면 더 좋은 조건으로 차량 출고를 저 김준딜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남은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고 저 김준딜러는 다음 출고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